직업 스킬 다 하긴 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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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에스나야?
전장의 노래.
<laughs> 에스나 왜 있어?
에스나 나와. 에스나 나와.
열연계 초긴초 공격.
와, 마비 풀어주시려고.
우와, 불 풀어주려고.
아, 나 왜 에스나야 미쳤나봐.
괜찮아요? 그거 그대로 들고 가도 괜찮아요?
그, 눈눈이 완전 스스로가 스스로가 가시는데.
네, 뭐, 눈눈 뭐.
아,
근데 에스나가 조금 지나치게 쓸모가 없어서 그렇지.
아, <laughs>
<laughs> 어차피 맞으면 뒤지거나 안 풀리는데.
나도 맞으면은 사라지는. 맞아서 죽으면 사라지는.
맞아요. 전에 그거 보고 되게 웃었었는데, 카프카에서 미래랑 과거 맞으면 피증 달린다 그래서, 몰랐네요 했더니 당연하죠.
아,
딜러는 맞으면 죽으니까. <laughs> 답변.
아, 뭐야, 왜 나한테 와, 미친. 아, 몽크.
뛰어라, 근딜고.
아, 몽크공이 나한테 직격으로 와서 나한테 달린 줄 알았어, 순간.
초긴초 공격.
아, 연병. 뭐야, 서드님도 커이셨구나.
그런
뭐야, 소주님 어떡하지?
어?
본체로 돌아갔어.
뭐야, 우리 감자 어디 갔어?
감자 한 명 남아있잖아요.
우리 귀여운 감자 어디 갔어? 아니야, 감자는 알감자.
제가 왜 제 머리에 징을 안 죽였어요?
알감자는 두 명 있어야 된다고요.
도원결의.
맞아, 맞아. 어, 내 귀여운 감자 어디 갔어? 화낼 수 있어.
뭐요?
감자로 화 못 내는데 화낼 수 있어.
아, 잠깐만. <laughs>
진짜 액자 밟기만 해봐. 어?
아, 저 지난번에 try 하면서 한 번도 안 밟았음.
한번 밟지 않았어요?
안 밟았음, 그때.
한 번 밟았어요.
밟았을 텐데.
최근에 한 번도 밟은 적이 없는데.
어, 웃지 님 밟았어요.
No, 한 번 밟았어요. <laughs> 님 처음부터 밟아가지고 서드님 이렇게.
아니에요. 아, 증거 있음?
저번 주에 남밟았고, 저저번 주에 밟지 않았어요?
저번 주에 밟지 않았어요?
아이, 저저번 주는.
밟았어요.
그렇습니다.
한 번은 밟았어요, 진짜.
초긴초 공격.
까고.
뭘까요?
까고 밟았다니.
너 깔 거 없잖아.
어, 그래? 아, 진짜 밟았다고.
약간 그거 생각나네요. 과거, 미래, 다른 버전으로. 아, 엑사 맞으면 공격력 깎여요? 네, 당연히.
소주님 죽잖아.
아, 써님 죽어요? 아니요.
아니요, 안 죽어요.
안 죽었네. 아,
내다 썼어.
어디서지? 어디서 해야 되나요? 조금 앞?
가운데.
가운데?
뭘 아쉬워요.
와,
피가 왜 그래?
아, 개 아파.
가운데 서면 되네요. 와, 쏜 산성장.
어제 피 왜 저래?
조금 앞에래서 조금 앞에 섰더니 졸라 죽을 뻔했잖아.
아, 크흐, 안 죽었으면 됐지.
그,
전장의
크흐.
어이없네.
연환계 속임수 도원결의
공격.
이겨볼게요.
이번에 왼쪽 답이 없어요.
지리
집합이에요. 내부 집합.
왼쪽 답이 없어요.
네. 귀엽고, 이동. 멘탱 첫등. 따로불.
불 못 맞은 사람 확인해요? 조금 아래 있어갖고
없어요.
알무님.
못 맞았을 것 같은데.
알문. 자, 나가요.
번개 보여요, 번개.
번개 나가요.
안에 그대로.
가만히.
아, 오케이, 오케이.
안에, 가만히. 가만.
기다려요. 돌아요. 예.
지릿.
알무님 빼고 맞을 거예요. 아, 오지 마요.
아, 좀 먹어야 돼. 아, 번개 못 맞았어.
번개를 맞아요?
한 개.
속임수 공격
아이, 둠이야, 둠.
번개를 맞아? 번개를? 아, 들어오는 거예요?
아, 뒤에 왜.
지금은 안으로예요.
그죠. 지금은 안으로 들어오세요. 아, 편하다.
안녕하세요. 1번에서 번개 확인하시고 멘탱 번개예요. 내일 쫓아가지 마요.
와, 죽을 뻔했다.
멀어요, 두 번째. 되시고. 세 번째 거 1번 왼쪽에.
아, 내가 살았어.
도원결의
카탈 좀 확인할게요. 이번에 첫 카탈 조금 많이 위험해요. 5시까지 안전지대 있어요, 이번에.
답이 없어요. 좀 정확하게 물어봐주세요.
대사, 애니님.
집합,
집합이에요. 1님. 집합이에요, 집합.
최강 시너지 하면 안 돼요.
틀리고 갈게요.
오. 와, 나 너무 커서 민수님한테 달린 줄 알았는데, 나한테 달린 거였어.
집합.
와, 뭐야.
와. <laughs> 와. <clears throat> 이번 카탈 왜 이리 위험해요?
1,
컷, 컷, 컷,
이거,
1컷.
접어요, 접어요. 아, 재채기나.
안 돼.
1번에 그대로.
1번 그대로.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가만, 가만.
또 빙 쏘면은 너는 양심이 없는
한 개 후 나가는 거예요?
한 개 먹고
찍으면 나가요.
몰라, 멀리 가야지.
나가요.
깜짝.
아니, 약간 그 데이님하고 힐님 옷 똑같아서 좀 제 옆에 순간, 아, 왜 데이님 있지 했었어요.
죽어라, 소환사!
<laughs> 제 옆에.
특별히 야전을 깔아서.
우와, 짱이다. 나 만화가 왜 이래?
전장의 노래.
오, 그러게.
도원결의 연계. 흑임조 공격.
아까 멀리 계셔서 <clears throat> 챙기 못 받았나 보다.
와,
네, 뭐죠?
가운데로 맞으면 안 돼요.
가운데로 와요. 12시 보세요. 12시. 이동.
그치만 서드님 만화보단 많으니까 화이팅!
아, 저는 원래 <laughs> 상관없잖아요.
아니,
저임.
호롤님 탱이 어쨌든 참 뭐야. 머리 봐요.
<laughs> 못 누르실 거예요.
아, 내다 냈어. 흑염이에요. 내일 봐요, 내일.
가운데로. 내일 찾을 거예요.
B.
B. 하나 들어가요.
올라가요.
둘, 셋, 넷.
너무 안 거의.
이게
화면 버렸어. 머리 확인하세요. 왼쪽.
나 시징을 지운 것 같아.
흑임조 공격.
뭘 주워요?
왜 싫어?
도원결의.
내가 시징을 지운 것 같아.
아니, 왜 싫어?
아이, 시징 왜 지우는데요?
시징 지웠잖아. <laughs>
아이, 고의가 아니었어.
아, 제가 얼마나, 한 땀 한 땀 손수, 만든 건데, 찍어둔 건데.
가운데서요. 변명하지 말고 가운데서.
<laughs> 고의가 아니었어.
내다보세요. 내부 산개.
안에 있다가 사는 게 찍으면 구속도 들어가요. 찍으면
줄.
들어가요.
구속구.
이번에 맞추는 거예요? 같아요.
내 단이 없어요.
힐해줄 거예요. 안 죽어요.
<clears throat> 짐객 이후에 브레스의 감싸기. 흉기 갔어요.
열환계. 속임수 공격.
나 왜 탕약 10개밖에 없니?
벌판 안에 생각이 없어.
가운데로 오세요. <laughs>
감싸기란다. 편지예요.
감싸기요.
그때야 뭐야?
진짜 안
첫 번째,
회오리 생각하세요. 발밑에 없어요.
없어요.
와, 나 너무 커서 거리가 너무 잘 안 돼.
전질.
하나, 둘,
아,
나 왜 이렇게 크지?
셋. 인코스 들어오세요. 본진 2번.
2번 징 본징.
2번이 본진이에요.
찾으세요.
화면 브레스 나와요.
도원결의.
둘, 셋.
속임수 공격.
면적 자리 생각하시고. 공격. 징분산계제로. 민수님 거 제가 받을게요.
세이님 거, 아, 세이님 거래.
네.
춘님이 알모님 거 받아요. 춘분이 알모.
됐어요. 힐 받고.
가운데, 아, 2번 <laughs> 첫 번째. 저 올라가요. 이거 넘었어.
아,
구속고딜.
이렇게
이거 말고, 이거 말고.
<laughs>
이거 기억이 안 나.
2번 징 미리 지워놨어요.
네.
폭죽공?
어?
폭죽
가운데,
아, 찾으세요.
가운데 오세요.
반대편에 낼 있나 없나 보. A, D 사이로 가서 시계 방향. 맞죠?
네.
네, 시계 맞아요.
이미 맞죠? 하면 어떡해.
출발.
아, 이거 B
소환사 떴어요.
개웃기네.
전지, B전지, B전지.
전질 쓰세요.
전질.
전질, 전질. 달려.
떴어요.
안으로 쭉 들어가요. 바로 가셔도 돼요.
다 채워요.
아까 제일 먼저 들어가요.
회오리.
아, 나 누구한테 케알 갔었니?
세인님.
아,
산상 조심. 다 사라졌어.
네, 호구랑 피가 하나 나왔는데.
아, 내 많아.
트윈타니아 주치대사.
전장의 노래.
저축 있어?
열연계.
아, 괜찮네.
도원결의. 속임수 공격.
걸렸어요. 회오리.
소리.
내다.
강철 1번에 모여있어요.
1번 오세요. 1번 오세요.
빔 떨어지면 산개.
잔상 조심하세요.
밥. 한 개.
산개.
찍었어요.
회오리.
천천히 들어와요. 전상 끝까지 보면서. 아, 우리 스킬이 안 나가.
좀 봐주세요.
다들 밟아주고. 탱버. 교대예요, 교대.
생각만 빨리 들어가요.
나갈게요, 저.
네, 안에 다들 좀 더 붙어 있어요.
비즈니스 맞고.
안
그랬어요.
뺄게요.
네.
이번에 안 붙어요.
속임수 공격.
이거.
발이에요, 이번에.
무조건
똑같이 걸렸어요, 저. 이들 둘 다 걸렸고.
회오리.
회오리.
발로 시작, 발로 시작.
내부 외부 산개예요. 나와요. 산개 해요. 산개. 찍었.
찍었어요, 회오리. 아, 호울님이랑 못
아, 죄송합니다. 날려준 게 아니었.
뒤에 조심.
마주쳤다.
도원결의.
트윈 치세요.
트윈,
트윈 피 많아요. 트윈 피 많아요. 트윈 쳐요.
트윈 무조건 트윈, 계속 트윈 쳐요. 그만이라고 할 때까지 계속 트윈 쳐요.
다 나가 없어 해주시고.
아, 내가 계속 보고 있을게.
3, 4, 3, 4. 둘 다 치세요, 이들.
됐어요. 둘 다, 둘 다, 둘 다.
가운데 갈 준비. 좋아요.
와, 가운데 오세요.
근데요. 아!
<laughs> 에스나 뭐야?
엑스나 왜 써? 엑스나 왜 써? 아, 허리야. 어우.
엑사 잘 봅시다, 엑사. 제발 잘 봅시다.
네, 엑사만 피해요.
생존기 바짝 잘 켜주시고. 네.
두 번째 모나파에서 날개 자기가 받으러 가요.
맞았음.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맞아, 호롤리.
아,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신도라고 다음부터만 보지 말고.
아무튼 1동 제가 재물을 7명 바치겠으니 무기 7개 좀.
걔도 알모님이 날개 신경 써줄 거니까 우리가 맞춰줘요, 최대한.
네.
와, 버프 다
아쿠님 상해.
처음 거 신보 뿌리치기 아까운 번개 정신 교란.
<laughs> 작아서 안 보여요.
전장의 무리.
머리 돌아갈 거예요. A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넘어와요.
열왕계 속임수 공격.
하나, 둘,
어.
둘, 셋.
셋. 자 볼게요.
전질.
엑사.
전질 켜요.
70줄 펴시고. 계속 대각선으로 가요.
앞에서
첫 번째 거 버려요. 천천히 가면 돼요. 넘어가요.
침착해요.
같이 맞는 아크몬부터. 네, 원, 리밋, 네 방 써요, 네 방.
제가 알모님에게 구원.
둘, 셋, 넷. 제 밑에 혼동에 모이세요.
모나파.
날개 끝까지 보시고.
날개. 날개 확인해요.
날개 받았나 안 받았나 확인하세요.
아니, 저 날개, 아, 와.
아,
지금 조금 늦게 들어왔는데 괜찮아요?
네, 안 죽었으면 됐어요.
날개.
다시 가요.
다음 모나파 한번 볼까?
네.
네, 모나파 먼저.
모나파.
모나파.
엑사 보세요. 이쪽에서
이번에 쉬워요.
속임수 공격.
아,
딱 붙어 있어요.
기다려요.
아직
가요.
됐어요.
가운데로 모이세요.
이게 너무 힘들지.
이건 아프다고요?
아, 그것도 원래 아파요.
그랬어요. 네.
그냥 방랑 썼어요.
괜찮아, 넣었어요.
안 아플,
같이 맞는 아크몬, 아니, 천무 아크몬, 천무
안 쓰는 거 아니에요.
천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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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무.
아크몬. 네, 천무 아크몬, 천무, 천무, 천무. 미안해, 내가 잘못 말했어. 괜찮아. 괜찮아. 천무.
침착하게 손목 쓰면 돼요.
다음 뭐였더니?
다음 모나파.
둘, 셋, 넷, 다섯.
다음 번개니까 알모님한테 쓸게요.
가운데로 네.
알모님한테 안 쓸게요.
엑사 보세요.
방해 아까요.
앞에서 와요.
전질.
A에서. 위험하다. 침착하게 하면 돼요. 괜찮아요.
어때요?
대화를 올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제 밑으로 모이세요.
아, 아, 받았구나.
속임수 공격.
깜짝이야.
왜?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깜짝 놀랐네.
열왕계.
모나파. 같이 맞는 아크몬. 머리 외곽으로 해주세요. 리밋.
이거 전부 도와주셔야 돼요.
수몬.
제가 세이님 구원.
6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머, 비슷해요.
중앙으로 오세요.
가운데로 올게요.
어, 진짜 튼튼하다.
마지막 엑사.
전동 오빠가.
전지 있으신 분들 키고 조심해요.
이쪽에서 와요. 전지 다 키세요. 이빨 빠졌어요, 이거.
조심, 조심.
괜찮아요.
괜찮을 거야.
있는 거 다 써주세요, 있는 거.
전장의 미아리.
문 아파. 모여요.
있는 거 다 쓰시고. 한 개. 깼어요.
초빙수 공격.
Limit, limit. Limit 써요.
한 명 죽으면 쓰면 딱 맞아요. 깼다. 아, 이거 씨 원투하네, 이걸.
와, 이걸 어떻게 원투해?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아!
아닌데.
뭐야, 우리 무슨 일이에요?
와, 초월하는 힘이다.
그니까.
아니?
역시, 아,
아니, 진짜?
이걸 왜 원투해,
와, 초월하는
진짜 원투?
우리?
힘이다. 말도 안
진짜?
뭐야, 이걸
돼.
우리,
원투를 해?
아니, 이거?
아니?
아, 무슨 일이야?
아니? 와, 우리 무슨 일이에요? 이걸 원투했어?
와, 뭐야, 대박.
와, 개웃겨.
아, 다행이다.
아니, 존나 웃겨. 아니, 와, 우리 저번 주에 어떻게.
오늘도 못 깨는 줄 알고. 완전, 아, 완전 걱정했단 말이야.
아, 진짜 고마워.
야.
진짜 오늘도 못 깼으면 존나 갑분싸 된다고.
아니, 한 번 더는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 더는 안 될 것 같아.
야, 한 번 더 가면은 우리 이제 갑분싸 돼서 공대 해체돼요. <laughs> 그만합시다, 우리.